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어떤 부부가 결혼 40주년이 다가옵니다. 이를 준비하느라고 분주합니다. 부인은 부엌을 청소하고 있는데 남편은 편하게 커피를 음미하면서 신문을 보고 있습니다. 이 남편은 가정일을 협조하지 않고 안 도와주는 것은 물론이고 결혼 선물도 한번 챙겨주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남편이 갑자기 신문 너머로 아내에게 묻습니다. 전통적으로 결혼 40주년을 기념하는 거, 그때 주는 선물이 뭐지요? 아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대답합니다. 루비를 주지요. 잠시 후에 남편이 다시 묻습니다. 25년 때는 뭐 하죠? 그러니까 쳐다보더니 실버, 은요 그럽니다. 다시 남편이 묻습니다. 그러면 30주년 상징은, 이제는 약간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진주요 그래요. 그리고 덧붙여서 말합니다. 35주년은 호박이고 45주년은 사파이어예요. 그리고 다시 일을 시작하려는 아내에게 남편이 또 묻습니다. 그러면 50주년을 기념하는 것은 뭐가 될까? 화가 잔뜩 오른 부인이 이야기합니다. 그거요? 그렇게 된다면 정말로 대단한 기적일 거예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런데요, 사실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관계가 유지되는 거 엄청난 기적입니다. 기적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언약을 지키시는 성실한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오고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하고 다른 길로 가는 우리 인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짝사랑 이야기가 성경 곳곳에 실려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그 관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를 결혼이라는 틀을 빌어서 설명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은 남편으로, 이스라엘을 아내로 표현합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교회를 신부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릴 때 쓰는 결혼 예식문에 보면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통하여 결혼의 언약을 또한 신성하게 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의 창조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되 마치 연애하는 처녀 총각들이 자신의 애인이, 자신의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와 눈 맞추고 행여 웃기라도 하면 그걸 질투나서 못 견뎌 합니다. 행여 자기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손잡고 허그하고 깔깔대면 아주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왜 그래요? 질투하니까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질투하는 눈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려도 보니까 가장 강력한 사랑이 무엇인가 봤더니 질투하는 사랑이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하듯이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하면 견디지 못하고 그렇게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혼부부와 같이 정열적으로 사랑하시고 평생 해로하는 부부처럼 신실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을 보니까 기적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할 수 있을까? 이건 기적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의 3대 신조, 감리교도의 삶의 3대 신조 설교 시리즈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첫째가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Do no harm, 해치지 마라. 자신과 나에게 해를 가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do good, 선을 행하라. 자신과 타인의 삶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Stay in love with God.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무엇을 해야 되느냐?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게 뭐냐? 그것을 오늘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과 우리가 사랑에 퐁당 빠져야 됩니다. 우리의 창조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또한 우리가 그분을 향하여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 그분을 향하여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아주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꾸준히 해오시는데 우리들은 말이에요, 때로는 예 했다가 때로는 아니요 그랬다가 때로는 애매모호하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정열적으로 질투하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한번 이 시간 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초청에 응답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옛것은 지나가고 새로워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혼식을 하잖아요. 여러분 가운데 대부분 결혼식을 해보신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결혼식이 결혼의 전부는 절대 아니죠. 안 그렇습니까? 결혼식이 결혼의 전부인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wrong, 큰일 납니다. 결혼식은 결혼 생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의 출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해, 하나님의 사랑의 초청에 응답할 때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좀 더 재미나게 얘기할까요? 모든 관계는 지속되어야 합니다. 계속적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첫사랑 생각이 나나요? 연애할 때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만나고 금방 헤어졌는데도 생각나고 보고 또 보고 싶습니다. 주어도 주어도 더 주고 싶어 합니다. 바로 그렇게 관계는 그렇게 유지되고 성장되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는 사실 엄청난 시간과 노력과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에너지가 보통 소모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관계는 지속적으로 투자하지 않으면 시들게 되어 있어요. 죽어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이 말은 뭡니까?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으니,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했으니 이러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럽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오늘 이 본문에 불만이 꽤나 많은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 그 자체가 아니라 번역에 상당한 불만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진 성경이 한영 성경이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원문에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리고는 어떻게 continue to live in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원문에는 계속해서 혹은 지속해서라는 말씀 continue 혹은 constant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성경에서는 계속해서라는 부분이 쏙 빠져 있어요. 무슨 일인지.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계속해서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계속적인 관계를 맺으라는 얘기입니다. 주 안에 계속 거하라는 말입니다. 그 안에서 뿌리를 계속 내리라는 말입니다. 그 안에 계속해서 굳게 쓰라는 말입니다. 그 안에서 계속해서 감사하라는 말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성공 여부는 우리가 얼마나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분 안에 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표현합니다. 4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 다음에 이 여기서 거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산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안에 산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안에 머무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5절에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했습니다. 포도나무는 흙으로부터 물과 양분을 빨아들여서 가지에 그 수액을 공급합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사라집니다. 잘하면 화목으로 불 뗄 때 쓰입니다. 아니면 거름으로 썩어 없어집니다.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즐기려면, 열매를 맺고 성장하려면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을까? 웨슬리 목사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행해야 할 영적인 훈련을 말합니다. 은혜의 수단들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예배, 공공예배를 말합니다. 여기에서 웨슬리 목사님은 아주 특별하게 public worship service라고 했습니다. 왜냐? 나 혼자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의 훈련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으로서는 믿음의 성도들이 모여서 드리는 공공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읽거나 설교를 듣는 것, 성만찬, 기도, 그리고 말씀 연구, 마지막으로 금식 혹은 단식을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기 위한 은혜의 중요한 수단으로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한 여섯 가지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지요. 그런데 은혜 안에 거하는 가장 중심적인 게 뭐냐? 뭐니 뭐니 해도 사랑입니다. 우리가 많은 노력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것을 무시할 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관계는요, 관심을 잃으면 의미와 생명이 사라지게 돼 있는데 가장 중요한 그 요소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그 관계에 관심이 멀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 결혼 생활에 있어서 건강한 결혼은 commitment and communication, 책임과 대화의 기초 위에 세워지는데 그게 바로 그 가장 중요한 ingredient가 뭐냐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 시멘트처럼 엮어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세우려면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영어로 얘기하자면 we are called to fall in love with God all over again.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퐁당 하고 빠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 후에 예수님이 디베랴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이 동일한 질문을 세 번에 걸쳐서 베드로에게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그 질문이 뭡니까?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세 번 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게 양을 먹이라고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한 질문을 우리들에게 묻고 계신다고 확신합니다. 그 질문은 무엇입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렵니까? 베드로와 같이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기쁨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 주님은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의 사랑을 따를 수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제1장에 보면 주님께서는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편지를 보내십니다. 2장을 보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시작되는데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 말씀에는 예수님의 아주 애달는 통곡과 같은 아픔이 담겨있는 문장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외면한다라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큰 아픔이요 손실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가진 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에베소 1장 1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라고 썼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서로 사랑한다고 소문났던 교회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첫사랑에 빠졌을 때 기억나십니까? 아, 나는 중매결혼이라 첫사랑 몰라요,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만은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사람이 첫사랑도 없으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잠자면서도 생각나고, 눈을 떠도 생각나고, 벽을 봐도 생각나고, 하늘을 봐도 생각나고, 거울을 봐도 생각나는 게 첫사랑 아닙니까? 첫사랑이 모든 거에 우선순위인 적이 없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혹시 첫사랑 너무 세속적이라고 생각하면 한번 여러분 첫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떠도 눈을 감아도 집에 있어도 자더라도 이 아이가 조금만 깽하면 벌떡 일어나서 그 아이를 찾으러 갑니다. 아, 직장에서도 일이 손에 안 잡히고 그 아이만 눈앞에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심지어는 집에 와서도 남편이 있는데도 남편한테는 안채도 한마디도 안 하고 애에게 먼저 뛰어가서 애를 찾아봅니다. 또 반대로 남편이 와가지고는 여보 수고했어 말 한마디도 없이 아이를 향해서 달려가서 그 아이만 바라보고 방긋방긋 웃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시험 들은 적 있지요. 저희가 애가 태어나더니 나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어, 이런 적이 있잖아요. 바로 그러한 사랑, 내 정열을 다 바쳐서 내 생명을 바쳐서라도 사랑하고 싶은 그 생명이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묻는 질문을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다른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예배에 참여하십니까? 여러분은 성경 공부와 주일학교 속회, 그 밖에 성도와의 교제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성만찬에 정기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얼마나 스스로 그리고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기도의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지난 주일 성경 말씀을 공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셨습니까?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거룩한 목적으로 금식하고 단식을 한 적은 언제입니까? 이게요, 대단히 거룩한 질문 같은데 우리 감리교도들은 매주일 물어보고 대답했던 질문들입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순위에 있어서 우리는 절대적인 충성을 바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봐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나 세상의 다른 것들에게 온통 마음이 사로잡혀서 거기에 다 정열과 사랑 다 쏟아버리고 찌꺼기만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교회의 엄청난 수고와 업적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잊었습니다. 그들의 첫사랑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수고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계시록 2장 2절과 3절에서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랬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 참 수고했구나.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을 잊어버렸구나. 제일 중요한 것을 잊어버렸구나. 여러분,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직역하면 첫사랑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있으면 아이를 씻기잖아요. 잘 씻기고 그 다음에 헹궈가지고 아이를 잘 놓고 그리고 물만 버리면 돼요. 그런데 아이 씻는 이 그릇 통을 아끼고 깨끗하게 한답시고 아이까지 싹 버리면 어떻게 돼요? 안 되죠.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엉뚱한 거 하느라고 갖다 싹 다 버리지는 않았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행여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그렇게 아이를 씻기다가 아이까지 그냥 싹 버리지는 않았는지 세 가지를 통하여 만약에 그랬다면 관계를 회복하시라고 세 가지를 요한계시록 2장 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번 권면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였느냐? 내가 누구여야 하는지를 기억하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극히 사랑하시고 아들이요 딸이라고 부르셨고 독생자 예수를 희생하시면서까지 구원하신 거룩한 성도들 아닙니까? 두 번째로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이키고 거룩함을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가리워서 우리로 하여금 첫사랑을 기억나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무디게 하지는 않았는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첫사랑을 가질 때의 마음가짐으로 태도를 가지라고 하셨는데 회복하라는 말입니다. 첫사랑을 가졌을 때의 그 열정과 감사와 찬양으로 돌아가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즐겨 읽는 동화이기도 하고 좋아하는 만화 영화 미녀와 야수 기억나십니까? 제가 몇 년 전에 크리스마스 예배 때 한번 들려드리기도 했습니다마는 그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Once upon a time in a faraway land, a young prince lived in a shining castle. 옛날 옛날 저 멀고 먼 땅에 빛나는 성에 왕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왕자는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버릇없는 욕심장이요 무례하고 못된 아이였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 나이 많은 할머니가 성에 왔습니다. 그 할머니는 왕자에게 붉은 장미를 주면서 추위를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왕자는 그 추한 할머니를 보고 그 선물도 비웃고 할머니를 물리칩니다. 할머니는 그 왕자의 마음속에 사랑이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그 왕자를 뿔이 달린 추한 야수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문을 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마지막이 기억나십니까? 야수가 칼에 찔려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벨이라고 하는 소녀가 소리칩니다. 안 돼! 그러면서 야수를 향해서 엎드려서 키스를 하면서 말합니다. I love you. 그리고 벨이 눈물을 흘립니다. 갑자기 엄청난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 한번 보십시다. 무슨 변화가 있는지. 나머지는 집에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동화 속에는 우리 기독교의 엄청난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는 야수와 같은 존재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 우리는 야수란 말입니다. 그 버릇없고 욕심장이요 무례하고 못된 가슴에는 사랑이라고는 흔적도 없는 야수와 같은 존재, 그게 우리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야수와 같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키스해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아름다운 공주로, 멋진 왕자로 바꾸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향하여 사랑한다고 고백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고백하는 신앙이 아름답고 우리를 귀하고 거룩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을 증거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영원히 변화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잊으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진정으로 축복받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